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인 잠재 성장률이 빠르게 하락해 올해 일 퍼센트대 후반으로 떨어지고 십오 년 뒤인 이천사십 년대에는 영 퍼센트 내외로 추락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는 보고서를 통해 최근 대내외 경제 여건 악화로 낮은 성장률이 예상되는 가운데 저성장 고착화에 대한 우려가 확대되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한국의 잠재 성장률은 이천 년대 초반 오 퍼센트 안팎을 유지하다가 이천십 년대 삼 퍼센트대로 떨어진 뒤 가파르게 추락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케이디아이는 잠재 성장률 추락 배경으로 급격한 인구구조 변화를 꼽았습니다. 급격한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생산 연령 인구가 줄면서 오 년 뒤인 이천삼십 년부터는 성장률에 대한 노동 투입의 기여도가 마이너스로 전환할 것이라는 게 케이디아이의 예측입니다. 그나마 이 같은 시나리오도 최근 십 년의 평균 경제 성적이 앞으로도 이어질 거라는 가정에 따른 추산입니다. 미중 통상전쟁이 심화되고 경제 구조 개혁이 지연되는 비관적 시나리오를 적용할 경우 오는 이천사십일 년부터는 잠재 성장률 자체가 마이너스로 내려갈 수 있다고 케이디아이는 내다봤습니다. 때문에 케이디아이는 성장률을 높이기 위해 경제 구조 개혁과 경영혁신 등 총요소 생산성을 개선하는 노력이 시급하다고 조언했습니다. 뉴스토마토 박진아입니다.